그러나 주께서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노하사 물리치셔서 버리셨으며 주의 종의 언약을 미워하사 그의 관을 땅에 던져 욕되게 하셨으며 그의 모든 울타리를 파괴하시며 그 요새를 무너뜨리셨으므로 길로 지나가는 자들에게 다 탈취를 당하며 그의 이웃에게 욕을 당하나이다. 주께서 그의 대적들의 오른손을 높이시고 그들의 모든 원수들은 기쁘게 하셨으나 그의 칼날은 둔하게 하사 그가 전장에서 더 이상 버티지 못하게 하셨으며 그의 영광을 그치게 하시고 그의 왕위를 땅에 엎으셨으며 그의 젊은 날들을 짧게 하시고 그를 수치로 덮으셨나이다. 여호와여, 언제까지니이까? 스스로 영원히 숨기시리이까? 주의 노가 언제까지 불붙듯 하시겠나이까? 나의 때가 얼마나 짧은지 기억하소서. 주께서 모든 사람을 어찌 그리 허무하게 창조하셨는지요. 누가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아니하고 자기의 영혼을 스올의 권세에서 건지리이까? 주여, 주의 성실하심으로 다윗에게 맹세하신 그 전의 인자하심이 어디 있나이까? 주는 주의 종들이 받은 비방을 기억하소서. 많은 민족의 비방이 내 품에 있사오니 여호와여, 이 비방은 주의 원수들이 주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행동을 비방한 것이로소이다. 여호와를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은 우리의 치욕을 기억하사 우리를 구원하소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어, 우리 시편 팔십구 편을 시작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공동체의 탄원시로서, 즉 이스라엘 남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에게 멸망해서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가 이제 바벨론으로 포로 잡혀가는 그 광경이 이 배경이 된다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다윗의 언약, 즉 너희의 자손이 대대로 왕위가 되어지고 나라가 견고히 설 것이라는 그 약속이 무너지는 것이죠. 그래서 그 하나님의 약속이 어찌 된 것입니까? 라고 하면서 한탄하고 어, 기도하고 또 이렇게 공동체로 노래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십구 절 말씀에는 주의 종의 언약을 미워하사 그의 관을 땅에 던져 욕되게 하셨으며, 이 언약을 미워하셨다는 말은 하나님께서 언약을 파기하셨다는 겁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의 관계 속에서 너희가 내 말에 순종하면 내가 너희를 지키겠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그런데 하나님이 언약을 왜 파기하시느냐? 쌍, 원래 언약이라고 하는 것은 쌍방의 계약입니다. 그러면 한쪽이 깨뜨리면 언약은 자동으로 깨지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계속 깨뜨렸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참고 참고 이 언약을 파기하지 않고 계속 유보하고 계셨거든요. 그런데 이들에게 기다려도 여전히 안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니네가 그렇게 많이 깨뜨리느냐, 그래, 그러면 없는 걸로 하고 너희를 심판하고 버리겠다. 이런 내용이 이 본문에 나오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한번 생각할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그 영원한 언약은 무조건 지켜야 되는 거냐? 아니죠. 언약은 쌍방의 계약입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렸기에 하나님이 기다리고 참고 숱하게 하시다가 결국은 하나님께서 손을 놓아버리시는 그런 이야기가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결국 어, 이 시편 기자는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분명히 주어졌고, 그리고 현실에서 경험하는 그 참담함이 너무 큰 겁니다. 현실의 벽이 큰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도대체 어떻게 된 겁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물론 우리가 본문을 이렇게 신약까지 연결되어서 다 이야기를 하자면 하나님의 언약은 이제 나라로 주어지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나라나 또는 백성들, 민족으로가 아니라 오히려 이제는 그 언약을 개인의 믿음에 응답하는 사람으로 하나님 바꿔버리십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주님 앞에 구원받은 백성이 될 때 일대일의 관계이지 민족적으로 또는 뭐 교회 공동체적으로 이렇게 하나님 보고 계시지 않다라는 겁니다. 즉, 어, 신약에 보면 요한복음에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자마다 누구든지 멸망치 않고, 민족이 아니죠. 각 개인 개인에 따라서 하나님께서 그들과 언약을 바로 갱신하시고 맺으시고, 그 언약의 갱신은 믿음입니다. 바로 그걸 통해서 구원하게 하시는 역사가 있다. 이런 이야기로 신약에는 바뀌어지는 내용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사십육 절에는 여호와여 언제까지니까 스스로 영원히 숨기시리이까 주의 노가 언제까지 불붙듯 하시겠나이까. 이 말씀은 절망 속에서 하나님을 찾는 부르짖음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고난을 당하고 나라가 무너지고 왕이 무너지고 그러면 다 무너진 것처럼 보이거든요. 왜냐하면 내 개인의 삶도 처절하게 짓밟혀서 포로 끌려가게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 언약이 있다고 했는데 도대체 언제 이루어집니까? 이 노래를 부른 사람은 전부 이스라엘 남유다 백성이 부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그 언약을 성실하게 수행하고 지키는 사람에게 사람이 불렀던 노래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으면서 그런 나라가 되기를 소원했는데 오히려 나라가 무너지는 것이죠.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 어찌합니까? 이런 그 뭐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 예수님 오실 때도 보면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오셨을 때도 보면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린 사람은 몇 사람 없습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다 백성들이 나중에 율법을 따라 살아가고 종교적인 의례를 열심히 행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사람은 소수였다라는 것이 성경에서 계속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본문의 말씀에서도 성실하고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믿음으로 살아있는 사람에게는 정말 가슴 찢어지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결국 하나의 시각을 바꿔줍니다. 즉 우리의 렌즈를 바꿔주는 겁니다. 우리가 뭐 예를 들면 안경을 쓸 때 빨간색 안경을 쓰면 빨갛게 보이고 노란색을 쓰면 노랗게 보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들이 가지고 있었던 렌즈가 뭐였냐면 하나님께서는 우리 민족을 지키시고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 다윗의 나라를 정치적인 나라로 세울 거라는 그런 기대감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심으로 인해서 왕위가 폐해지고 나라가 세워지지 못합니다. 이런 모습 속에서 아, 그게 아니었구나를 깨닫는 겁니다. 어떤 렌즈로 바꿔주시냐면 영적인 렌즈로 바꿔주는 겁니다. 정치적이고 그리고 민족적인 렌즈에서 영적인 렌즈로 바꿔주셔서 어떤 사람이 온전하게 사느냐, 하나님과의 관계가 올바르게 서 있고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사람에게만 그의 나라가 이루어지고 그의 나라를 사모하고 살아가게 한다라는 것으로 바꿔주셨음을 오늘 성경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사십구 절 말씀에는 주여 주의 성실하심으로 다윗에게 맹세하신 그전의 인자하심이 어디 있나이까. 이 말씀은 옛적 사랑과 언약으로 우리를 지켜주십시오라는 간절한 바람이 담겨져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이렇게 표현하죠. 어, 어, 이제 이렇게 수사의문문이라고 하는데요. 하나님은 어찌합니까? 라는 말은 그냥 하나님 그냥 우리 질문하는 게 아니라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하나님 도움의 손길이 간절하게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라는 그런 의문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옛적에 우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셨고 언약을 해주셨는데 그 사랑과 언약이 언제 이루어집니까? 라는 그런 소망이 담겨져 있는 내용이 바로 이 본문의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서 오십이 절에는 이제 바뀌어지는데요. 여호와를 영원히 찬송할지어다. 아멘 아멘. 어, 현실적인 그 기도 제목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민족적인 바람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같으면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내가 원하는 바람들이 하나도 안 이루어집니다. 내 개인의 삶만이 아니라 민족적인 것도 아니죠. 예를 들면 우리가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언제 내 잘 살자고 내 유익만 구했습니까? 나를 위해서 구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나라와 당신의 역사를 위해서 기도했는데 하나도 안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찬양하기가 쉽지 않지요. 그런데 오늘 시편 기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를 찬양할지어다. 아멘 아멘 이렇게 기도하고 찬양으로 마치고 있습니다. 즉 현실적으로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았을지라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몫 우리에게 여전히 남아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 앞에서 현실적으로 아무런 상황의 변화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의 사람은 어찌해야 되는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자리에 반드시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사람의 모습입니다. 어떤 사람은 거기에서 진짜 신앙이 드러나는데요. 어떤 사람은 자기가 원하는 게 이루어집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할렐루야 합니다. 그런데 아무리 기도해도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삐져가지고 간다. 온전한 믿음으로 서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바른 믿음으로 서 있는 사람은 내가 원함이 이루어지든 안 이루어지든, 그리고 민족적으로나 어떤 것들이 내가 원하는 대로 기도한 대로 되든 안 되든 상관없이 내가 있어야 될 자리는 어디이냐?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참 믿음은 어디에 있느냐? 우리의 기도의 응답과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고 안 이루어지고의 문제가 아니라 믿음의 사람은 신실하게 하나님 앞에 서서 찬양하고 예배하는 자리에 언제든지 있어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어떤 분이냐, 누구를 구원하시느냐, 변함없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에 있는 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그 사람을 보신다라는 겁니다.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민족을 보고 계시는 것이 아닙니다. 나라를 보고 계시는 게 아닙니다. 개인을 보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어느 교회에 속했느냐, 아니면 어떤 교회의 분위기가 이렇다, 여러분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어, 정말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신실하고 온전한 믿음으로 서 있는가, 하나님은 그걸 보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러게 여러분 오늘 우리 각자 각자가 신앙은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겁니다. 즉 공동체로 서 있는 것은 공동체의 신앙 고백은 합니다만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백성은 개인 개인입니다. 일대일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오늘 우리 신앙이 어떠해야 되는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보고 여호와의 역사하심을 바라보고 예배의 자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리에서 한치의 흔들림도 없어야 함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지요. 그러게 여러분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여러분의 입술에 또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참 믿음의 사람, 언약의 사람으로 오늘 또 승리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참 믿음의 사람이 어떤 모습인가를 결론적으로 보여줍니다. 나라의 흥망성쇠를 또 하나님의 언약을 바라보고 기다리면서 간절하게 마음을 졸여서 기도하지만 아무런 응답이 없고 오히려 상황은 더 나빠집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던 시편 기자를 보면서 우리의 신앙이 어떤 외적인 환경, 또한 삶의 환경, 나라나 여러 가지 모습들이 변화가 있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 신실한 모습으로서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어려울 때, 마음속에 어려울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주님 만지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 나의 모든 걸 덮고 날 안아주는 내 하나님을 볼 때 아버지라 부르죠. 어려울 때, 마음속에 어려움 있을 때, 마음속에 어려움이 있을 때, 주 내게 먼저 오사 내 마음을 만지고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주님 앞에 나올 수 없을 때, 날 먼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 나의 모든 걸 덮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죠. 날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 모든 걸 덮고 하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죠. 하고 날 사랑하시는 내 하나님의 사랑 나의 모든 걸 받고 날 안아주시는 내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죠. 내 하나님 아버지라 부르죠. 내 하나님 아버지라 부르죠.